자, 안녕하세요. 아, 금요 시간에는 주도주 단타 당일 수익률은 얼마나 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어떤 주도주 단타로서 당일, 당일 수익을 내는 저의 그 노하우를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이야기 드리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그 주도, 주도주 스윙 투자에 대해서 그 수익률을 잠깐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잠깐 확인해 보자면, 자, 지금 이제 사월 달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달 전에 이 지금 보시면은, 어, 두 달 전으로 돌아갔을 때 보시면은 뭐 이백사십 퍼센트, 백구십 퍼센트 뭐 이런 수익률이 났던, 어, 부분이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한 달, 한 달, 한 달 전으로, 어, 돌아왔을 때 마찬가지로 수익률을 이렇게 보면 뭐 강원에너지, 코스모 신소재, 아, 이런 종목들이 예, 한 달 만에 대략 뭐 이백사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던 이런 부분이 있었고, 어, 그 중간에 이제 그 보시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첫 주, 그리고 이 주 만에 대략 한 이백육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수익을, 어, 났던 그런 스윙 투자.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삼월 마지막 날, 아, 지금 사월이지 않습니까? 이 보시면 삼월 마지막 날도, 아, 이렇게 지금 불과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수익률을 가져가는, 아, 이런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윙 투자에 대해서, 아, 이런 부분을 말씀드렸고, 금일 시간에는, 아, 단타, 주도주 단타에 대해서, 아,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그 종목 선정 방식 같은 경우는, 어, 그 제가 이제 활용하는 주도주 단타 검색기, 예, 실시간 단타 검색기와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보셨던 주도주, 어, 스윙투자 검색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 두 가지의 검색기를 활용해서 종목 선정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매매 시점은 오전장, 그 다음에 오후장 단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 기법 같은 경우는, 어, 기준봉 매매, 어, 그리고 당일 단타 매매, 당일 단타 기준봉 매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일시는 당일, 아, 금일, 금일에 어떤 그 매매를 했던 이런 부분들이 됐겠고, 매매 방법으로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뭐 익절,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세로닉스라는 종목이에요. 세로닉스라는 종목은 주도주 단타 검색기를 활용해서 종목 선정을 한 다음에 기준봉 매매로 지금 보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매수해서 계속해서 그 분할 매도로 이렇게 대응을 하는 부분이 있었고, 수익률 같은 경우는 최대 십팔 퍼센트에서부터 이렇게 수익이 났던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전장에서 첫 번째 종목을 이제 대부분의 익절 처리를 하고요. 예, 나머지 물량으로 이렇게 손절 처리를 하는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태경 비케이라는 종목이고, 두 번째 종목 그 부터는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주도주 스윙투자 검색기거든요. 이 종목이 몇 종목 안 되지 않습니까? 당일 이렇게 검색된 종목이고, 요 그 검색기를 가지고 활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태경 비케이라는 아, 이, 이 지금 검색기의 종목을 가지고 종목을 선정을 하-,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역시나 기준봉 매매로 어, 대응을 했던 부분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저번 시간에도 제가 기준봉 매매로 수익을 냈던 이런 부분이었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주도주 검색기로서 어, 당일 단타 그 매매 기법을 적용해서 수익을 냈던 부분이고, 대략 그 수익은 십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마무리된 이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주도주 이 스윙투자 검색기를 활용해서요. 이, 이 종-, 그 지금 보시면 뭐 단타뿐만 아니라 스윙투자 모두 가능한 이런 방법이 되겠고, 단지 그 매매 방식은 단타 매매 방식으로 진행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종목은 일진전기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진전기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전장에 이렇게 그 매매를 했고, 어, 최대 수익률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렇게 났었고, 일단은 뭐 전부 다 손절을 했지만, 어, 이제 상한가까지 갔던 이런 당일에 주도주면서 인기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오전장 매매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그 어떤 뭐 검색기와 매매 기법을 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낸 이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 이제 마지막 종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 종목은 엠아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엠아이텍이라는 종목은 자, 오후장 매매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기준봉 매매의 어떤 그 기준이 되는 부분으로서 어, 매매를, 어, 뭐 매매를 했고요. 자, 그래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던, 어, 십 퍼센트가 좀 넘는 이런 부분이지만 결국에는 뭐 큰 뭐 더 이상의 수익을 바라지 않고 당일 매매로 이렇게 마감을 했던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지금까지의 어떤 뭐 단타 그 매매를 보셨고 뭐 수익률도 이렇게 지금 보셨지만 역시나 그 주도주라는 그 종목의 최대 장점은 상승장, 그 다음에 뭐 하락장 이렇게 구분이 없다는 것이고요. 뭐 수익률 또한 어, 타이밍 매매를 잘 진행하면 어, 나쁘지가 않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까지, 그러니까 그 오늘 당일 단타를 이렇게 좀 진행을 해 보았고요. 어떤 이, 이 저의 매매 노-, 노하우를 좀 배워서 성과를 좀 거두고 싶다, 아, 이런 분이 계시다고 하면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